마가복음이 기록하고 있는 예수님의 입성은 아주 단순합니다. 나귀를 구하셔서 나귀를 구하시는 그 장면을 설명해주고 구하신 나귀를 타고 입성할 때 무리들이 예수님을 환호하는 딱 두 가지 이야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흥미는 예수님이 나귀를 구하시는 그 장면이죠. 어떻게 나귀를 구할까? 제자 둘을 보내면서 매여 있는 나귀 그냥 풀어오라고 그럽니다. 사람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왜 가져가냐 질문하겠죠. 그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이 답변할 것을 가르쳐 주죠. 주가 쓰시겠다 하라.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랬더니 이 사람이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그 나귀를 내어드리는 겁니다. 진정한 주인이 누구인가를 보여주는 겁니다. 나귀의 진정한 주인은 나귀의 실소유주로 알려져 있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그분 것이다. 주가 쓰시겠다 하라. 예수님이 이 땅의 주인이신가, 이 부분을 우리 마음속에 잘 담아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그런데 교회를 좀 다니신 분들은 예수님이 나귀 타고 온 이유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다. 겸손한 왕이었다. 겸손한 왕이었다. 한번 확인했으면 좋겠는데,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예수님이 나귀 타고 온 이유는 공의의 하나님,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 그런데 그분은 겸손하신 왕이다. 여러분, 주가 쓰시겠다라는 말에 여러분의 마음이 흥분되십니까? 우리는 주님이 쓰시고 싶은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영적 점검의 기준입니다. 주님이 쓰시기에 나는 어떤 모습, 어떤 상태에 있는가? 나는 정말 주님이 나를 쓰시기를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살고 있는가? 우리가 주님 쓰시기에 얼마나 편한 사람일까? 이것을 점검해 봐야 되고요. 또 하나의 점검은 정말 나는 주님이 쓰시기를 원하는가 하는 거죠. 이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도 이런 청지기의 마음이 다시 회복될 수 있기를 주 안에서 소망합니다.
어떤 사람을 주님이 쓰신다고 얘기합니까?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세상의 기준에 의하면 귀한 그릇은 금그릇과 은그릇이죠. 왜? 재료가 귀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하나님 기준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 기준은 뭐냐면 하나님이 쓰시기에 편한 그릇이 귀한 그릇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귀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편하게 사용하는 그릇이 귀한 그릇인 것이죠. 여러분, 이 세상의 가치는 금, 은이 되려고 애쓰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전혀 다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귀하신 하나님이 쓰시기에 편한 그릇이 귀한 그릇이다. 그러면 어떻게 주님이 쓰시기에 편하느냐? 깨끗한 그릇이라는 겁니다. 주님께서 편하게 사용하심으로 깨끗한 그릇이 귀한 그릇이 된다는 겁니다. 내가 내 장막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기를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느니라. 이 마음이 있었어요. 다윗은 성막이 없어진 것을 보고 그 성막을 찾으려는 그 마음에 자기 침상에서 잠을 이루지 못할 정도의 열정의 마음이 그 가운데 그 안에 있었던 겁니다. 왜 성막이 필요했죠? 성막은 그 안에 언약궤가 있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임재와 통치를 의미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왜 다윗을 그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부르셨냐면 다윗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는 마음이 열렬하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는 다윗의 나라여, 이 말의 의미는 지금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예수님이 그 나라를 가지고 오시는 분이라는 걸 선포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나라는 하나님의 임재와 통치를 사모하는 사람들이 있는 나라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고난주간 어떻게 준비하시길 원하십니까? 이 마음으로 고난주간을 준비하시며 이번 부활 주일을 맞이하시고 이후에 우리의 삶이 다윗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